안녕하십니까? 늘 고객님들께 듣는 즐거움과 보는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오디오로 말하다 오디쎄이 컴퍼니입니다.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에서는 고객님들을 위한 쾌적한 환경과 다양한 체험 공간을 확보하여서 늘 고객님들께 보다 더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켜봐 주신다면 더 발전된 모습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공 차량은 BMW F ten 오 시리즈 차량입니다. 오늘 시공 내역은 찐득한 도어 손잡이 교체, 그리고 M 핸들 교체, 그리고 프리미엄 안드로이드 올인원 무스로이드 시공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핸들은 현재 버스 핸들, 기본 핸들이고요. 열선이 있기 때문에 열선 옵션을 적용해서 열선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활성화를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보시면 도어 손잡이가 이제 날이 많이 따뜻해지면서 무늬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다 녹아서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손에 묻어 나오는 현상으로 앞뒤 좌우 전체 네 개를 전체 다 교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요. 크리스탈 기어봉 시공을 통해서 칙칙하고 어두운 분위기를 화사하고 럭셔리하게 한번 변화해 볼 예정입니다. 소중한 고객님 차량 보호를 진행한 후에 시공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F ten 오 시리즈 차량의 시공될 제품들을 나열해 보았습니다. 재미있는 드라이빙과 그리고 실내 디자인 개선, 그리고 편리함까지 갖출 수 있는 제품들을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요. 실내 디자인 개선과 fun driving의 필수인 M 핸들, 그리고 실내 디자인의 화려함과 럭셔리를 추구할 수 있는 크리스탈 기어봉 삼 종 세트, 순정 내비게이션의 불편함을 완벽하게 개선하고 실내 디자인까지 개선할 수 있는 십오 인치 프리미엄 안드로이드 올인원 무스로이드 제품, 그리고 요즘 이제 날이 뜨거워지면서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BMW 차종은 전 차종이 동일한 것 같습니다. 도어 손잡이가 다 녹아가지고 찐득찐득거리는데 도어를 열고 닫을 때마다 찝찝한 기분으로 고객님들께서는 굉장히 불편함을 겪고 계신데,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 오시면 도어 손잡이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손잡이 교체도 함께 오늘 이 차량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배선들은 시공을 진행하기 전에 미리 정리와 케이블 타이 활용한 정리, 그리고 흡음 시공을 다 진행하였고요. 순정 지피에스 수신기가 가장 수신율에 유리하기 때문에 지피에스 분배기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심 어댑터는 고객님께 증정해드릴 예정입니다. 손잡이는 네 곳 모두 교체를 진행했고요. 운전석이 가장 심했는데 한번 보시면은 매끈매끈한 도어 손잡이가 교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안드로이드 올인원 무스로이드 시공과 크리스탈 기어봉 시공을 위해서 앞쪽에 순정 오디오, 순정 모니터, 그리고 기어 패널까지 전체 다 탈거를 진행한 모습이고요. M 핸들은 교체를 미리 진행해서 일단 핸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시-, 전체 시공이 완료되면 모습을 함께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탈거한 부품들은 작업대 위에 올려두어서 일단 크리스탈 시공과 프리미엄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을 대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F ten 차량, BMW F ten 차량 모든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보시면은 도어 손잡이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완료가 되었고, M 핸들 튜닝, 그리고 크리스탈 기어봉 삼 종 세트, 기어봉과 iDrive 그리고 스타트 버튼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M 핸들은 paddle shift 기능과 열선 기능을 활성화하였고요. 나머지 편의사항 코딩도 함께 진행해 드렸습니다. 이제 시동을 걸고 무스로이드 작동하는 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전원을 인가했고요. 이제 무스로이드가 부팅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 이십 초 정도 부팅은 걸리고요. 네, 이렇게 부팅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무스로이드가 부팅이 되었고요. 한 이십 초 정도 부팅 시간은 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변 전체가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터치로 모든 걸 작동하면 되고, 아직 고객님께서 오시지 않았는데 기본적인 설정과 뭐 테스트는 다 진행을 했고요. 고객님께서 오시면 사용하실 앱 구글 로그인 통해서 설정, 나머지 설정과 설치를 진행해 드리고 마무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M 핸들 시공도 완료가 되었고요. 열선도 당연히 작동 잘 하고 있고, 크리스탈 기어봉 점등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총 네 가지 M 핸들, 안드로이드 올인원, 크리스탈 기어봉, 그리고 손잡이까지 전체 시공이 되어서 차량의 쾌적한 환경과 즐거운 환경, 보는 즐거움이 가득한 환경이 되었는데요. 드라이빙에도 M 핸들로 인해서 즐거운 드라이빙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BMW F ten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객님께서 원하시던 대로 완성된 차량과 함께 늘 즐겁고 행복한 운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